아, 즐거운 우블리 라이프. 밝을욱 인생 시뮬레이터.
우리 베트남인 한 명이랑 피코도 선장 한 명 태워야 돼. 어이, 타게.
예, 권한 세번 언제?
돼지 왜 이렇게 잘 지내요?
지 혼자 지 혼자 따로 타러 가겠지. 아 씨발. <laughs> 야 개우 씨발아.
<laughs> 니 탓이고 말고로. 우리 헬기 어디가?
니가 터뜨렸잖아 씨발놈아.
누가 터뜨렸잖아.
<laughs> 어이 시간이 없어 빨리 타.
아야야야, 하늘, 하늘을 봐, 하늘.
아니 이 자식 밝을욱 대체 객비 뭐길래 저렇게 헬기를 많이 대동하는 거야?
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.
시간이 없어 빨리 타.
아이쿠.
와 줄이 빙칠리.
옹이 빨리 헬기 좀 갖고 와봐.
아, 이 자식아, 헬기를 두 개를 가져왔는데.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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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야, 머리 크댕이 새끼야. 차가, 차가, 씨발.
와,
오.
아, 아, 어 됐다.
됐다.
어, 시간이 없어 빨리 타.
실장 성공.
다 너로 인해서다. 다 너로 인해서다.
어디로 가지? 어, 어,
어, 길 떴다. 오케이, 나이스.
아 람비 <laughs> 운전 수준 씨발.
야, 야, 차, 차, 차가 씨.
아이씨.
나이스.
아이.
<laughs> 야, 경찰차 훔쳐.
아 꺼져. 꺼져 이제. 이거 타고 갈 거야 이거.
지티에이, 지티에이.
야, 야, 우리도 데려가.
야, 저거 어디 가냐?
씨.
아이씨.
<laughs> 씨발, 이거 그건가?
람비, 람비님 파일럿 하세요. 제가 wingman 할게요.
반장.
아, 씨발. 아, 나 떨어져, 이 개새끼들아. 씨.
<laughs> 엉덩이가 차가워.
어?
씨발, 또 날라가.
야, 이 개새끼야!
씨발, 또 날라간다, 씨발.
어, 여기, 나, 내 기, 살짝 기억난다, 여기. 어, 전투기 뭐야?
우리 이제 전투기 타야 돼.
응, 어, 택시. <laughs>
비싼 택시 왔지?
아, 총알 택시 부르셨나요?
아, 그거 아니에요.
어,
<laughs>
택시, 택시.
이거 하자마자 바로 파괴됐는데?
이야!
오케이, let's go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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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!
오, 어, 반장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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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 택시 간다, 총알 택시.
공군 실력 보여줘라, 진짜.
그러네.
나만 믿어, 나만 믿어.
이십 개월 동안 뭐 했네?
<laughs> 나 뭐했냐?
뭐 한 거야?
아, 총알택시, 총알택시, 총알택시 출격.
총알택시 갑니다.
와, 국회의사당 앞에서 내리는 전투기 한대. 어?
총알택시.
진짜 그렇게 되면
오케이, 다시 보여주자고.
나 브라운만 믿으라고.
어이.
와우.
어?
아저씨 뒤요, 뒤, 뒤요, 씨발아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잠시만, 잠시만. 이 사람도 먼저 내려주고.
<laughs> 총알택시, 총알택시.
씨발.
<laughs> 총알택시.
총알택시. 햄버거 집으로 가자는 건 저 새끼입니다.
우리 크루의 전통적인 예외가 있지. 우리는 햄버거를 존나 못 만든다. 어? 야, 뭐 들어갔어?
음, 빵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구운 빵.
군빵.
구운 빵. 빵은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요.
야, 임마!
어, 나 람미니 거기 난다.
어, 우리 키 얼마나 컸나 한번 볼까?
야, 임마!
트리플 토마토버거 어때?
어? 에? 에?
<laughs> 아, 안 돼.
아, 나와라, 이거. 야, 막을게.
어? 어?
아, 나 씨.
<laughs> 뭐 나왔어?
<laughs> 빵.
아, 씨발. 첫 월급.
누가 돈 두 개 들고 있냐? 누가 돈 두 개 들고 있냐? 누가 돈 두 개 들고 있냐?
<laughs>
야, 이 횡령범아. 야, 이 내 돈 내놔. 내 월급 내놓으란 말이야.
월급을 독고해 간 새끼는 저 새끼입니다.
야야야야, 내 돈이야 이거. 내 돈이야. 오호호호.
와.
안돼 안돼 안돼, 내 돈이야. 이건 내가 번 내 돈이라고.
잡았다.
이건 내가 돈 내 돈이라고. 내가 번 내 돈이라고. 야야야야, 이건 나라.
어머!
어.
아저씨 왜 그랬어요? 아저씨 왜 그랬어요? 함께 복수하자.
<laughs> 돈 다발 날라갔다.
안 돼, 씨발!
상점 아이템은 영구 저장되지 않고 사라집니다.
어?
<laughs>
<laughs> 어라?
어. 아, 내 명나! 내 명나, 씨발! 아! 내 명나 저오지 마라!
정말 기대가 되는구만.
페인트 부스스 페인트에 담겨진 좋아하실 수
아, 맞다. 어?
어떻게든 아, 붓으로 칠하는 건가? 똥색인데?
<laughs> 통 묻혔네.
<laughs> 똥색.
검은색 듣고 빨간색. 어, 씨발, 몸이 빨개졌다.
어, <laughs> 빨개졌다.
잠깐만.
람비 빨개졌다.
아, 씨발, 너 라면 빨개졌다.
아, 씨발. 자꾸 나.
아, 씨발.
야, 이거 즉석기 존나 힘든데요?
야, 씨발. 아, 다 밀어, 이 개새끼야.
람비 꺼내줘라.
나 씨발. 야, 너, 저, 너,
어?
어?
다시 해라.
씨발, 너, 야, 너, 너 드럼통 갖고 와, 너. 좋아, 좋아.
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, 이거?
왜 쓰레기 주우러 바닥까지 갔냐?
<laughs> 모르겠어.
몰라, 이거 부둣가 쓰레기 청소야, 이거. 아씨, 버튼을. 버튼 좀 눌러라, 제발.
아이씨. 우리 위험한 복제 맞았다.
목표는 저들이다.
저거 내 돈인데? 아니, 저거, 아, 그 피어 돈인가?
어, <laughs> 아이씨.
아.
왜 두 개 안 나타나지?
아, 난 지금 저기 밝을욱, 밝을욱 쪽에 붙어 있어가지고. 그거 넣고 그거 하면은 쓰레기 되는 거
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이걸 한
어, 뭐야?
아니야?
크로 누르기.
저봐, 저, 이게 육십, 육십 달러를 쓰레기통에 던지려고 했다고. 내가 잘 써줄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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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 저기 경 경찰 아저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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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이건 내 거야.
가장 가까운, 가장 가까운 에이티엠은 어디지? <laughs>
아니 람미님 저, 저기 뭐 옥님 쪽에 있는 것 같은데?
그니까.
그럼 내 이건 내 나이 자식아.
아니야, 저까지 같이 가자.
아야야야야야야야. 내 거 하나밖에 안 났어 지금.
어.
진짜 인다 진짜.
이건 내 거야.
<laughs> 이건 내 거야.
음, 발 드라이버.
야, 나도 열심히 일했어. <laughs>
아 그거는 원님 쪽 가서 의뢰해야지. 어, 자, 기차.
아니, 너랑 일했잖아, 너랑. 우와.
안 돼.
어.
어, 안 돼. 이건 내 돈이야. 내 돈이야. 안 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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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안 돼, 안 돼. 안 돼. 걸리게 와.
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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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
안 돼.
가장 가까운 에이티엠은 어디지?
에이티엠은 여기 있다, 이 자식아. 어서 내 입속에 에이티엠으로.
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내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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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돈.
안 돼, 내 돈이야. 내 거야만 해. 내 것이야만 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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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으, 으.
내 돈, 내 돈, 내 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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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돈이야. 내 돈이야. 내 돈, 내 돈, 내 돈, 내 돈.
와, 씨발, 씨발, 뭐 타짜 타짜 도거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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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 돈이야. 오, 씨발. 어, 잡았다. 잡았다, 이 자식.
안 돼.
잡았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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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. 아, 아, 안 돼, 내 돈, 내 돈. 내 돈. 어, 출발해.
이제 출발해, 빨리 출발해.
분노의 질주 씨발.
출발해. 어, 여기 더 빠르게 달려. 지금 지금 바짝 추하고 있어.
일로.
안 돼. 기사할 뻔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제발, 제발.
아, 음, 가, 아, 가질 수 없다면.
어, 아, 안 돼.
어, 안 돼.
ごめん、天内。俺は今、お前のために怒ってない。
야, 가질 수, 가질 수 없다면.
안 돼, 내 돈. 안 돼, 씨발. 육십 달러.
달아 요 달아 요 달아 요.
다락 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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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락 요.